그죠? 차이? 무슨 차이? 성격 차이. 그때 선생님 얘기해줬죠? 피자 좋아하는 사람하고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하고 성격이 다르죠?
성격.
고양이 좋아하는 사람하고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하고 다르죠?
강아지. 네.
근데 고양이를 좋아하고 강아지를 싫어하는 게 나쁜 건가요? 다른 거예요. 근데 다르다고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모욕해서 안 된다. 그 얘기 하는 거죠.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만들었어요? 다른 눈동자색을 갖고 있는 주인공을 만들었어요. 그렇죠? 아, 미안해요. 그 누구지?
뱀.
아, 뱀으로 만들었어요. 좋아하는 게 다르다. 그지? 자, 뱀을 좋아한다는 걸로 좋아하는 게 다른 걸로 만들었어요. 그죠? 둘이 붙어 앉아있어서 선생님 헷갈렸네. 자, 자, 이거예요. 선생님이 강아지하고 고양이를 갖고 얘기를 했는데 뱀, 뱀하고 다른 동물 갖고 지금 이현인 얘기한 거예요. 그쵸? 근데 이거 잘 쓴 이유는 살짝 줬어요. 그쵸? 그쵸? 그러니까 주인공의 성격이 아주 분명해졌어요. 그쵸? 개성 있고. 자, 윤설. 윤설이는 무슨 얘기하고 싶었어?
저는 요즘 사람들이 어떤 이유로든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아져서 목표보단 사랑이 더 중요하고 사랑하면 희생도 할 수 있다는 걸 말하고 싶어요.
자, 요즘 사람들이
이기적인 사람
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아져서 천천히 다시 한번.
많아져서 목표를 이루는 것보다는 사랑이 더 중요하고 사랑하면 희생도 할 수 있다는.
응? 자, 요즘 사람들은 목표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. 그죠?
선생님, 이 사탕은 어떻게 해요?
응? 이 사탕은 이제 주인에게, 주인에게 돌아가요. 이게 누구 거죠? 오케이. 아. 선생님은 잠깐 이기적이 돼야 되겠다. 이렇게 먹어. 자, 자, 응. 응. 얘기해보세요. 윤설. 사람들은 요새 더